하나모 구모모 가제모 우미모 가나데요 가나데요 예수오 소라니 히비케 우타에 타마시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한 성도와 대화했습니다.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만두고 싶다고요. 저는 말했습니다. 당신을 통해 광야 같은 그곳에 꽃이 피길 소망합니다. 추위로 가득한 땅은 매우 앙상하고 생명이 없는 듯 하지만 때가 되면 이파리가 돋고 꽃이 핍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분명 그 꽃은 새로운 꽃이지만 작년에 봤던 것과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익숙하고 반갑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시지 않지만 그분의 향기는 여전히 우리 곁을 맴도는 것처럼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세운 구원 계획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고 예수님도 그분의 영광이 되시죠. 그렇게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의 의미를 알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고 해서 그분의 영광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의 떠나심은 제자들에게 새로운 무대를 제공하였고 주님의 영광은 새롭게 비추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영광은 어떻게 비추게 되었나요? 십계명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삶을 제시한 것처럼 예수님의 새로운 계명 역시 제자의 새로운 삶을 제시합니다. 따라서 새로운 계명대로 살아가는 제자들을 통해 주님의 영광의 빛은 세상에 비춰질 것이고 주님의 향기는 온 세상에 퍼질 것입니다. 엄동설한에도 생명의 씨앗이 죽지 않고 끝내 꽃을 피우는 것처럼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린 새로운 계명을 통해 그분의 영광을 비추어야 합니다. 나 자신밖에 사랑할 줄 모르는 광야 같은 세상에 우리는 사랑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울며 씨를 뿌릴 때 우린 그 열매를 맺을 것이며 그 열매를 따다가 주님께 드리게 될 것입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입니다. 오늘 하루 광야의 꽃이 됩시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합시다. 영광의 주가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수.